2025년 5월 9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3절로 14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인생이 무너져 내릴 때입니다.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아멘. 5월의 첫 번째 주 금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한 주 잘 마무리 지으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심야 기도에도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8장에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주신 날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날부터 마리아는 예수님의 헌신적인 추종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경험하면서 그녀의 삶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님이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의 시신에 기름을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을 때 무덤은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깊은 절망에 빠져 흐느낄 때 천사들이 나타나 예리한 질문을 던집니다. 어찌하여 우느냐고 말입니다. 천사들의 말을 듣는 순간 마리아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살아나셨음을 깨달았고 그녀는 기뻐하며 그 좋은 소식을 전하려 달려가게 됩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은 항상 편안하지만은 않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쁜 순간도 있지만 아무것도 이해되지 않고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만 같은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보며 세상은 주님을 조롱할 것이고 우리는 낙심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빈 무덤 아니겠습니까?
아무것도 이해가 되지 않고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낙심할 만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때 우리는 예수님의 빈 무덤을 자세히 들여다 봐야 합니다. 그 버려진 무덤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지 않겠습니까? 빈 무덤은 아무것도 주님의 뜻을 좌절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약속해 주는 사건입니다. 그러니 우리 예수님의 빈 무덤을 꼭 붙들시고 이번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도 살면서 삶이 무너지는 것 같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에 사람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꼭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덤에서 살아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